안녕하세요.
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열두.
아, 근데 진짜 할머니 도와서 한 30년 거의 하지 않았어요?
나 내년이면 30년이야.
진짜? 아, 오.
나는 처음에 시집 와가지고 그 우리 독립문 살았잖아. 거기 집이 이게 3층이었잖아. 1층에서 절커가지고 들고 올라가는 거야.
아니, 엘리베이터도 없이요?
엘리베이터가 어디 있어?
어디 있어, 집에, 개인 집에.
거기 그 집이 1층, 2층, 3층.
너 기억 안 나는구나.
너 그래, 그 집이
저 나요, 나요.
그거 없잖아, 거기.
그 계단이잖아 다.
아, 아.
근데 1층에 그 집 뒤뜰에 가면 수도가 있었어. 거기서 배추를 절크시는 거야. 그럼 절커 놓은 걸 씻어서 올라오는 거야. 와, 진짜 눈물이 쏙쏙 빠지더라고. 그 어머님 그러면 얘는 네가 뭘 했니? 내가 했지. 또 그러신다 이제.
아니, 그 말은 맞는 말이기도 하지 또. 그게 우리가 맞는 거라 생각하고 한 거지.
해야 돼. 그렇지. 그리고 해야 되는 일인 줄 알았지.
응.
며느리니까 해야 되고.
할머니 지금 뭐 하는 거야?
양념 버무려.
여기 지금 뭐 들어간 거야?
생새우, 새우젓, 까나리 젓갈, 마늘, 간 봐봐.
거기서. 네.
할머니가 봐야지.
할머니는 간 안 봐.
왜?
아이고, 힘들어서 간 못 봐.
좀 싱겁나?
응, 좀 싱거운 것 같아.
너 소금 많이 싱거?
아니요, 조금.
이 정도 뿌릴게요.
하나 더 해봐.
한 번 더, 한 번 더.
응.
네.
자, 됐죠? 응.
이거 하고 비싼 약 먹고.
비싼 약 먹고.
그럼 어떡하냐? 식구들 다 밥만, 맨밥만 먹고 이 봉하고 있으래? 할머니 이제 안 해. 오래만 오면. 내년에는 허라도 못해.
어머니 작년에도 그 말씀 하셨어.
근데 이제 나이가 있어서 못해.
이제 못해, 이제.
<laughs> 응.
못해.
어마어마한 양인 것 같지? 어마어마해.
아, 이렇게 다 담았어, 할머니?
밑에가 김치 있잖아.
어.
우거지 찌지 말라고 김치 이렇게 하는 거야.
우거지 찌지 말라는 게 뭐야?
그냥 놔두면 위에가 약간 곰팡이 같은 게 끼나 봐,
여기.
공기 들어가고 뭐하고 하니까 하지 말라고 무거지로 눌러놓는 거야, 어머니?
싱거가.
아,
응.
그거야? 예.
그 배분해봐. 누구한테 몇 통 뭐 이런 거.
아직 안 했으니까 그건 저기지.
어.
그러니까 말을 이렇게 말만 하라고, 말만 하고.
말을 미리 하라고.
말만 하는 게 아니라 해가면서 해야지.
어머니 생각을.
PD가 시키는데 안 하는 것만 배우가.
<laughs> 배우 마음이야? <laughs>
지금 배우 신경이 지금 오늘 날카로워, 지금.